오늘 할 게임은 하프라이프 소스 모드인 포탈-라이프 소스입니다. 따로 스토리가 추가된 건 아니고 말 그대로 포탈건만 하프라이프 소스에 집어넣은 모드입니다. 포탈건은 키를 따로 설정해서 얻는 방식이라 따로 뭔가를 해서 얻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자, 하프라이프 25주년 업데이트로 사실상 버려진 하프라이프 소스 포탈건과 함께 정주행해보겠습니다.
Greetings.
포탈건 지금부터 한번 얻어볼까? 포탈건을 훔쳐온 고든. 자, 밑으로 한번 가볼까? <laughs> 전혀 쓸데없는 행동. 아주 쓸데없는 행동이죠. 이렇게도 갈 수 있다. 아우, 편하다, 편해.
Greetings.
NPC 이동 아마 안 될걸요?
Concerned the analysis of today's sample.
아마 안 될걸요? 예, 안 되네.
Some length to get it.
아깝지만 이건 안 된다. 예, 낙하 데미지는 그대로죠. 혹시 신발까지 훔쳐왔으면은 모르는 건데.
Very good. We'll take it from here. Power to stage 1 emitters in 3, 2, 1.
그죠? 예, 1 3, 2, 1 사망. 오케이, 다시. 이거는 못 참거든. 장비 정지할 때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 재밌겠는데? 자, 이것도
Gordon, we cannot predict how long the system can operate at this level.
오케이. 와, 투페이스 고든.
Capacitors to 105%.
선과 악으로 이루어진 고든. 오케이.
Well,
완벽하네. 이렇게 하니까 3인칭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이렇게 거울 보듯이 또 하나의 나.
sustaining sequence. I've just been informed, Gordon. It should be coming up. Look to the delivery.
아름다워.
Slot the carrier. Oh dear. Gordon, get away from the beam. Shutting down. No. Attempting shutdown.
No.
It's not.
It's not shutting down.
It's not. It's not shutting down. No! It's not.
No.
Ah!
아! 텔포. 원작보다 살짝 느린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어? 여기 혹시, 아, 까비. 오! <laughs> 이렇게 하니까 계속 텔포되네, 무슨. 어떻게든 끌고 오려고. 어떻게든 끌고 오려고, 자식들이. 잠깐만. 버그 걸렸어. 여기 어디야? 포탈로 장난치다가 버그 걸렸어. 잠깐만. 포탈로 장난치다가 벌받았. <laughs> 아니, 아, 이럴수가. 아, noclip 탈출! 살았다. 포탈 장난치다가, 게다가 1인칭 모델도 안 보여, 지금. 아이씨, <laughs> 1인칭 모델도 안 보여요.
Shutting down. No.
이거는 빠르게 넘기시다.
Attempting shutdown.
아이, 장난치다가 벌받았네. 근데 여기는 이렇게 깨진 틈을 이용해서 바로 일라이 밴스 넘어가기 좋구요. 아, 이 포탈건 있으니까 그냥 살맛 나네. 이 애퍼처 사이언스 놈들 지들만 좋은 거 쓰고 있었네. 자식들이 말이야. 어이 허접들. 어이 어이. 이런 거는 예상 못했겠지. 한 대 때리고 뒤로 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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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뒤로 가기. 죽어 그냥. 포탈건 적극 활용해서 speedrun 가능할지도? 여기 G맨 바로 만나기, 이 새끼가. 자, 여기는 이렇게 슝. 아, <laughs> 엘리베이터 꺼져. 아, 여기 진짜 제일 편하네. 여기가 편한 그 자체. 개꿀이네 그냥. 오케이, 수고. 이걸 1950년에 만들었다고? 이런 젠장. 난 간다. 여기도 이거 탈 필요 없이 그냥 수고. Hi. 아, 소스는 무적이 아니지? 소스는 무적이 아니구나. 아, 이게 소스라서 한치 앞을 예상할 수가 없네.
For God's sake, open the silo! No!
No. 소스에서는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한 대 때리면 돼요. 갈 한번 해주면 된다. 여기도 아, 이거 그냥 이거 타지 말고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죠? 아, 애들 벙찐 거 봐라 이 새끼들. 신기술에 그냥 놀라가지고 이 새끼들 말이야. 어? 너희들 이런 거 없지? 어? 너희들 이런 거 없지? 오케이, 수고. 아, 재밌어. 애퍼처 놈들 이렇게 재밌는 거를 지들만 쓰고 있었네. 이 미개한 블랙 메사 빨리 탈출해야겠다. 에휴, 열등한 블랙 메사 놈들. 내가 이런데 입사를 했다니. 야, 와봐, 와봐, 와봐. 아, 와봐. 어, 병신. 자, 너에게 간다. 이러면은 퍼즐 그냥 바로바로 갈 수 있겠네. 아, 오케이. 그리고 예, 이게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이 물 그래픽. 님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참 소스에서 처음 할 때 어이없었던 게 또 이거였는데, 여기에 물이 있다는 거. 가면은 예, 감전사 당하죠? 예, 물이 있죠 여기에. 근데 안 보면 몰라. 이 병신 같은 게임 이거. 자, 불 태워 버리기 전에 같이 타라.
용광로에 타라, 과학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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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off me! Get it off! Get it off!
사실 살려줄 수 있었는데, 오케이. 같이 죽어버려라 그냥. 오케이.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아하, 이거거든. 파워업? 그런 건 너나 하시고요. 나는 이 새끼 한번 때려주고. 오케이. 여기로 가면 얘가 어떻게 반응할까? 어이, 어이.
Things in the way.
뭐야, 이거 왜 열려? 잠깐만. 이거 왜 열리는데? 어이. 아, 갇혔어. 아니, 저거 왜 열려, 씨. 오케이. 어이. 어이, 비용신. 어이. 어이. 안녕. 오! <laughs> 야, 여기 포탈에 있는데 왜 때리질 못하니? 안절부절 못하는 거 봐라. 잘 있어라, 범부여.
To give you a message. You're supposed to take
근데 여기 감전 데미지 좀 조심해야겠는데?
satellite delivery rocket.
뭐야? 음악 왜 이래? 순간 음악도 버그 걸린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어이, 이렇게. <laughs> 안녕? 안녕? <laughs> 근데 어쩌다 보니까 벌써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여기까지 왔네? 어이, 새끼들아. 안녕? 안녕? 아, 화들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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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되게 해. <laughs> 원작처럼 이렇게 밖에서 구경하는 거 쌉 가능. 어이, 비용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이. 자. 아! <laughs> 안 되네. 그냥 즉시 체포네. 아, 이래도 안 돼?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무도 없을만해. 너무 무섭다. 자, 여기는 뭐야. 어이, 이렇게 보니까 또 맵이 이렇게 뚫려서 나오네. 땅에 박혀있는 우리 군인 아저씨. 여기 잘하면 포탈로 그냥 안 싸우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안 싸우고 넘어가기? 한번 해볼까?
됐다. 됐다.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거든. 아, 이거거든. Speedrun 좋았다. 나 진짜 <laughs> 저기요? 잠깐만. 여기. 아니, 이건 좀. 이게 여기가 된다고 해서 막 하면 안 되겠네, 이러면? 이게 게임이지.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아, 잠깐만. 아, 이건 안 좋아. 아! 어이씨, 유턴 날아오는 거 봐. 오! 여기도 그냥 대충. 음악도 왜 이래? 음악. <laughs> 우와, 음악 배속으로 드니 배속인가? 이건 좀 지리네. 배속은 좀 지리네. <laughs> 자, 누나 hi. 그리고 bye. 그리고 bye bye. 생각해보니까 여기 speedrun처럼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다, 여기. 포탈 딸깍. 포탈건 딸깍. 아, 개꿀.
Supply depot for our first survey team.
와, 하프라이프 소스는 아, 이렇게 떠있는 게 정상이지.
Were collected from the border world and brought back this way. Before the survey members started being collected, powerful being.
맞다. 소스답다. 딸깍 딸깍. 수고. <laughs> 딸깍 딸깍. 이제 좀 봐주라 얘들아. 봐줘 이제. 아, nice. 어이, 쏴봐 쏴봐 임마. 어? 감히 이거를, 감히? 이 새끼가 이러면 어쩔 건데. <laughs> 이러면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어쩔 건데. 아! 어떻게 할 수 있구나. 미안하다. 아, 잠깐만. 아, 는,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와, 예측샷. 좀 가라 그래. 아, 됐다. <laughs>
You've proved yourself a decisive man, so I don't expect you'll have any trouble deciding what to do.
어? 여기는 왜 열리는데? 나 퇴근할래. 잠깐만.
Otherwise, well,
뭐야 이거?
I can offer you a battle you have no chance of winning. Rather an anticlimax after what you just survived.
와, 오! <laughs> 야,
Time to choose.
나 그냥 이렇게 놀고 있으면 안 돼? 어차피 20년 동안 갇혀 있을 거 그냥 이렇게 있으면 안 되나?
It's time to choose.
It's time to choose. 일단 선택 안 하고 뻐겨 볼게요. 일단 잠깐만.
No regrets, Mr. Freeman.
와, 스프라이트 천국. 즉시 anticlimax. Time to choose.
Time to choose.
오케이, 퇴근.
Wisely done, Mr. Freeman.